근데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야. 야, 이거 돈 주고 뭐 이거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할까봐 나는 그런 거 안 했거든. 누가 와도 이런 거 안 주고. 어휴, 씨. 거기 금가루 쳤잖아. 아유. 매운 걸로. 적당히 매운 걸로. 조심하셔요. 뜨거워요.
강일원 기자와 함께하는 강일원 기자의 연예계 내일 불후의 명곡에 나온대요.
어서 오세요.
예고편 봤어요. <laughs> 저희한테도 정보를 주셨네요. 그리고 닉네임이 하늘바다꽃님. 좋아해 먹고보는 언제 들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서 오세요.
김연숙님 진짜 오, 내일 꼭 예, 보시기 바라겠어요.
어떤 맛 하실라고?
김연숙님.
이?
자, 또 한 가지 소식은 똑순이가 살고 있는.
그래, 엽떡 매운맛이야, 이가.
배우이면 아직 50이 안 됐지만 나이는. 그런데 이
네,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이제 6살
언제적 얘기야. 나 17년 만에 올렸어. 19년도 4월 5일 날. 나 좀 봐주라야. 아, 내가 그거 올릴 때, 씨, 엄청, 엄청 오래간만에 올렸는데, 그러면 대간.
드라마였는데요.
내 여기다 공간, 야, 사랑과 정성을 다 쏟는데, 씨.
80년에 방영됐던 1위 드라마인데 정말 엄청난 인기였습니다.
그건 아니지.
요즘은 다 잘 똑순이만큼만 애들한테 항상 그랬다 그죠? 그만큼 똘똘하게 비슷하게
그 겨울에 거기 가봤어? 저승에 왔다리 갔다리 했어?
워낙 그런 인기가 강하다 보니까 똑순이라는 이미지를 버리지 못했다고 그래요.
어, 택시 형한테 갔다 오는 거야. 오케이. 왔어요.
아직도 세월이 그렇게 지났는데도 우리도
똑순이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
똑순이야.
해줘야만 아, 똑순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민희는
네, 당연히 똑순이라는 게 벌써 40년 전에 드라마 캐릭터인데 나는 버리고 싶지만 대중에게는 그런 이유 때문에 40년 살 수밖에 없다.
이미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도 드라마는 계속 하고 있죠.
어서 오세요.
살인당 3년 전 했고요. 그런데 드라마 활동보다는 캐릭터가 똑순이가 워낙 강해서 그렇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2,
사람들이
오케이.
2 넣어.
극적으로는 자꾸 인식을 해서 그런 부분은 좀
아니에요.
몰라?
성숙한 연기를 하고
1이에요?
네, 오뎅 3개.
때문에
감사합니다.
두 개, 세 개.
그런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밑밥.
네.
아이고요.
안 돼요. 치워야 돼요.
네,
오뎅은 그냥 막 먹어.
12년 5월 4일 밤 12시였어.
2대 2. 1, 2 안 매운맛.
맛있는 맛으로 싸드릴게, 그럼.
그럼 몇 개 싸는 건데? 세 개 싸는?
세 개는 포장이고, 두 개는 드시고.
갖다 줘.
아유, 신세계가 열릴 거요. 맛있어. 먹어보니까. 아니, 어떤 할머니가 손주가 사달래서 사다만 줬더니, 나도 한번 먹어보지. 그래서 내가, 아니, 할머니, 안 드셨어요? 그랬더니, 먹으란 말 안 한대, 손주가. 근데 와서 드셔보더니, 뭐라는지 알아? 이러니까 애들이 먹으란 말 안 하고 지들끼리만 먹는다고 해서 내가 할머니 돈인데, 먼저 할머니가 드시라고, 무조건. 좋은 거 할머니가 먼저 드시고, 아, 또 욕 나오려고 그러네. 애들 주라고. 안 매운 거.
뭐 안 먹는
응, 드세요.
아니 여기가 물 한 잔 못.
KBS 해피 FM에서 4시를 알려드립니다.
아, 춥다. 올라온다.
너와 내가 만든 시간 안에 잠시 그댄
4단계는 죽을 것 같은데?
이요.
자르라고 있으면 다 죽은 것 같은데?
이제 정말 겨울이에요. 너무 날씨 추워 추워 하지 말고. 네. 특히 젊은 친구들은 겨울 추위가 아메리카노를 이열때 뜨거운 음식에 추울 때 뜨거운 음식 먹으면
에이, 얘 안 열리는겨. 언니, 다 있어요. 요렇게 손잡이만 잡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들고 가래.
거기다 놓으시고, 오케이. 아버지 좀 칼칼할 텐데, 우리 집 국물이 좀 칼칼해.
정말 매우시겠다.
그지? 아이고, 미안해, 아버지.
아부 내가 다 먹었어.
내가 내 입에 맞추느라고 국물은 칼칼해. 근데 매운 거 드실 땐 칼칼한 거 드셔야 돼서 그래서 그래. 어서 오세요.
두 개 사.
먹어서.
가져와서 먹어라. 어묵 5개랑 꼬치 아까 3개, 총 5개. 오뎅 5개, 꼬치 5개.
치고 2,000원하고 5개 12,000원만 줘. 500원 아버지 거 매운 국물 드셨으니까 드시.
아, 감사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예, 예. 12,000원이야?
네.
귀여웠어. 야, 나도 출산했고.